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해주세요. Hola, ¿qué tal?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Cómo estás? Estoy bien. 음, 저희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 복습하셨나요? ¿Cómo estás가 뭘 묻는 거였죠? 어, ¿qué tal? ¿Cómo estás? 하면 음, How are you? 오늘 어때? 라고 묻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음, 그럼 저희는 뭐라고 대답할 수 있죠? Estoy bien, muy bien 이라고 대답할 수 있죠? 어, I'm good, good 이라고 대답하는 거죠. 어, 좀 기분이 안 좋을 때는 음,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Estoy mal, muy mal. 음, 오늘 좀 별로야, 별로 안 좋아 라고 대답할 수 있겠죠. 어, 지난 시간 내용 꼭 복습해 주셨기를 바라고요. 오늘은 이곳에 오셨다면 저희가 이제 또 친구들을 사귀는 게 유럽 여행의 묘미 아니겠어요? 아, 스페인에서는 또 스페인어로 이름을 물어보고 또한 여기 있는 다양한 국적의 친구들에게 너 어디에서 왔어? 어, 어느 나라 사람이야? 라고 물어볼 수 있으면 어, 참 좋을 것 같아요. 또 그런 질문을 저희가 또 한국인이고 동양인이다 보니까 많이 받게 되는데요. 그런 질문은 어떻게 하고 대답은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름은 어떻게 물어보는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이름을 물어볼 때는 주로 ¿Cómo te llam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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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물어봅니다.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어, 이제 내 이름이 뭐라고 대답을 해주셔야 하는데 그러면 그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Me llamo Min, me llamo Min, me llamo 민경, me llamo Andrea, me llamo Juan 이라고 하실 수 있어요. 음, 그래서 me llamo 하고 이름을 넣어주시면 되시는데 어, 또는 이제 저희가 영어에서도 my name is 라고도 말하지만 I'm 이라고도 말하죠. I'm 민경, I'm Min, I'm Mark 라고도 말을 하죠. 그런 것처럼 어, 스페인어에서도 간단하게 soy Min, soy Min, soy Mark, soy Juan 이라고도 합니다. 어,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국적은 어떻게 물어보는지, 넌 어느 나라에서 왔어? 라고 물으, 물어볼 수 있는 질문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 어느 나라에서 왔어? 너 어디서 왔어? 라고 하기 위해서는 ¿De dónde eres? ¿De dónde eres?
De dónde eres? De dónde eres? 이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네. 어, 만약에 어떤 외국인이 저한테 물었어요. De dónde eres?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저는 한국인이죠. 그러면 한국은 Corea del Sur, Corea del Sur, Corea del Sur입니다. 그래서 저는 뭐라고 대답할 거냐면 Soy de Corea del Sur, Soy de Corea del Sur, Soy de Corea del Sur 라고 대답할 수 있어요. 또는 나는 한국인이야, 나는 한국 사람이야 라고도 말할 수 있겠죠. 그러면 저는 여자이기 때문에 coreana가 한국인입니다. 이제 coreano는 남성 명사, coreana는 여성 명사라서 저는 soy coreana, soy coreana, soy coreana 라고 말하면 어, 나는 한국인입니다가 되고요. 한국인인 시우를 소개할 때는 본인 스스로 soy coreano, soy coreano, 어, 나 한국인이야, no, 오로 끝나는 어, soy coreano라고 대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표현들 한번 전체 복습해 볼 건데요. ¿Cómo te llamas? Me llamo Min. ¿Y tú? Soy Juan. ¿De dónde eres? Soy coreana. ¿De dónde eres? Soy español. 네, 저희가 이제 방금 배워봤던 것처럼 어, 마지막에 español이라는 단어가 나왔죠. Español 같은 경우에는 음, 스페인 사람, 음, 스페인 남자를 말하는 거고요. 스페인 여자는 española, española라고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어, 내 이름과 국적에 대해서 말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시간도 꼭 복습해 주시고 다음 주 월요일에 더 다양한 스페인어 지식, 스페인어 회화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뭐라고 인사할까요? Adiós!